이번 보너스 코너에서는 문자 출현 횟수를 계산하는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텍스트 분석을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처리하는 작업 중 하나가 텍스트를 구성하는 단어들이 몇 번씩 등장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어떤 단어가 자주 사용되었는지를 알게 되면요, 해당 텍스트의 성격도 추측할 수가 있고 특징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보다는 더 큰 목적은요, 이번 실습을 통해서 get method를 보다 잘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있습니다. 앞서 우리가 문자열 메소드, 딕셔너리 메소드의 실습에서는 우리가 팝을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마피아 게임을 통해서 해봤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여기 나오는 이제 간장, 공장, 공장장 해서 쭉 나오는 것들을 보고 각각의 문자가 몇 번 나타나는지, 이게 좀 더 확대하면 나중에 단어가 몇 개 나타나는지 다른 단어의 출현 횟수를 알 수가 있겠죠. 그것에 이제 단순한 버전으로 문자의 출현 횟수를 셉니다. 이때 이제 get method가 어떻게 유용한지를 이제 학습을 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우리 교재에 이제 바로 쓰는 파이썬 기초편에 227쪽에서 231쪽에 있는 내용 그대로입니다. 여기서 이제 get method를 이제 방법을 쓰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문장을 갖다가 사용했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실습을 할 겁니다. 먼저 이제 우리가 get method를 사용하지 않고 각 문자의 출현 횟수를 이제 세어 볼 건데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get method를 사용하면은 얼마나 이제 코드가 간소해지는지를 볼 겁니다. 먼저 우리가 문자열을 만들죠. 이렇게 문자열을 어떻게 만드냐면 한글로 된 간장 공장 공장장은 공장장은 간공장장이고 콤마, 그리고 공장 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 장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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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마침표, 이렇게 되어 있는 이제 우리 문자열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일단 한 번 더 확인할게요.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간 공장장이고 공장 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장이다. 여기에서 각 이제 문자가 몇 번 출현했는지를 볼 겁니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하기 위해서 이제 get method를 쓰지 않고 dictionary에서 이제 각각의 이 문자를 키로 하고 출현 횟수를 이제 매핑 값으로 이제 dictionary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그래서 먼저 일단 여기에 이제 words라는 이제 빈 dictionary를 만들어서 초기화를 하고요.
그리고는 여러분, 우리 아직 배우지 않았지만 이제 for문을 한번 사용하겠습니다. For문을 사용해서 문장에 그 문자열에 있는 각각의 문자를 하나씩 꺼내서 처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for문을 사용해서 for c in s 이렇게 하면요. S는 지금 여기 있는 문자열이죠. 문자열에 있는 각각의 문자를 순서대로 꺼내서 변수 c에 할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여기 있는 dictionary words에서 c를 이제 키의 값으로 하고요. 그리고는 이제 한 번 출현할 때마다 일씩 증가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더하기 증강 할당 연산자를 사용해서 이렇게 일씩 증가를 시키는 코드를 작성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S에 있는 하나가 간이 들어가고요. 간이 이제 C에 들어가서 C가 키가 되겠죠. 그리고 하나가 추가가 되고 그 다음에 장, 그 다음에 공, 그럼 또 장이 나왔습니다. 장이 이제 두 번 나오기 때문에 이때는 여기에 1이 더 증가되어서 장이 이제 출현 횟수가 2가 되고 이런 식으로 되는 코드입니다. 이것을 한번 실행해 보면요. 이렇게 오류가 났죠. 왜 이제 오류가 날까요? 무엇이 문제인가 보면요. 이 dictionary의 속성 때문에 그런데 처음 나오는 이제 문자인 이제 간 있죠. 요것을 이제 1을 증가시키기 위해서요. 문자의 간이 dictionary에 이제 키로 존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 우리는 이렇게 빈 dictionary를 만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아예 비어 있기 때문에 이 dictionary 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따라서 요 키를 추출을 하고요. 일단 처음에 나오는 게 간이죠. 간 값을 꺼내서 거기에 매핑 값으로 이제 1을 추가해서 이제 증가를 시켜야 되는데 이미 간이 없기 때문에 여기 키 에러가 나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실 dictionary를 사용할 때는 처음 나온 이제 객체의 dictionary를 추가할 때와요. 이미 키가 있는 객체의 매핑 값을 갱신할 때를 구분해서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먼저 조건문을 우리가 사용해서 확인을 해봐야 돼요. 예를 들면은 if c가 만약에 not in이죠. Word 그러니까 키로서 c가 존재하지 않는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여기에 있는 요것을 해서 이걸 사용할 필요 없이 여기 다시 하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word에다가 키가 C인, 즉 처음에는 이제 간장의 간자가 나오겠죠. 요것을 이제 추가를 하는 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 추가하는 method를 배웠는데 처음 나타난 문자를 키로 추가하면은 매핑 값을 이제 1로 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만약에 이제 존재를 하면요. C 값이 이미 존재를 하면은 키가 이미 존재를 하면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매핑 값을 1 증가를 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하고 나서 for문을 다 사용하고 났어요. 그리고는 이제 마지막에 for문을 빠져나오기 전에 그 결과를 한번 출력을 해보면은 이렇게 was 이렇게 출력을 하면은 계산이 되어 나올 겁니다. 한번 볼까요? 예, 그렇습니다. 여기 보면 간이 두 번 나왔고 장이 12번 나왔고 공은 8번 나왔고 이렇게 되었죠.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 각 문자와 문자의 출현 횟수가 있기는 있는데요. 여기 보면 불필요한 공백이라든지 이렇게 마침표나 쉼표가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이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어떻게 좀 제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문장 안에 불필요한 문장 부호들을 쉽게 제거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문자열 강의에서 문자열의 이제 속성을 사용하면 되는데요. 우리가 보면은 이제 이걸 일단은 제가 comment out을 시키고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문자열 할 때 우리가 string 클래스를 string 패키지 불러와 가지고 여기서 string에 white space라는 속성이 있죠. white space라는 속성을 불러오면은 이 안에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white space 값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값들하고 또 뭐냐 하면 우리가 하나 또 배운 게 punctuation 있죠. 부호들, 문장 부호들. punctuation을 출력을 해보면 여기 있는 문장 부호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우리가 아까 봤던 쉼표라든지 마침표가 있죠. 이런 부호들을 다 이제 삭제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값들을 넣으면 됩니다. 이 값들을 넣어서 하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이렇게 맨 위에다가 이렇게 string을 패키지를 갖다가 이제 import를 하고요. 그리고는 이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걸 이제 올려서 이제 다시 사용을 할 건데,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하냐면은 이제 이런 불필요한 것들을 이제 노이즈 변수라는 데다가 넣고 어떻게 하냐면은 string에 있는 아까 했던 white space 있죠. white space하고 여기 있는 string에 있는 punctuation을 이렇게 만듭니다. 이 값을 한번 출력해 볼까요? 노이즈가 이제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출력을 하면은 이 전체 값이 나오죠. 요것들을 이제 나중에 따로 처리를 할 겁니다. 처리를 할 건데 어디서 할 거냐면은 우리가 여기 나오는 이제 S 간장 공장 공장장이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dictionary를 그대로 만드는데 여기 이제 불필요한 이제 숫자들은 이제 계산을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출력을 하기 전에 이제 하나씩 꺼낼 때요. 만약에 이제 if문을 사용해서 if c가 in noise에 있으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Noise에 있으면은 즉 white space라 문장 부호면은 우리가 나중에 배울 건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다시 for문 앞으로 돌아갑니다. 즉 이 뒤에 문장을 실행하지 않고 바로 앞으로 가서 처리를 이제 하게 되죠. 이렇게 처리를 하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skip하게 되는 겁니다. Skip을 하게 되어서 이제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는 이렇게 마침표라든지 이렇게 빈 공간이 두 개 있었고 마침표가 빈 공간이 세 개가 있네요. 마침표가 있는 것들이 카운트가 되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하면은 이제 그 값이 없어졌습니다. 값이 없어졌죠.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각 이제 문자의 출현 횟수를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이제 이 코드를 보면요. Get method를 사용하지 않았는데 이 get method를 사용하면은 이 코드를 훨씬 더 간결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dictionary를 사용할 때 키 값이 처음 나왔을 때, 키 값이 처음 나왔을 때와 두 번 이상 나왔을 때 이렇게 구분해서 처리를 해야 되는데요. Get method를 사용하게 되면 이 두 개를 구분하지 않고 바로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값들을 이제 요거는 이제 mark out 시키고요. 실제 이거와 똑같은 값을 이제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words의 dictionary에 C가 있으면요. 여기에다가 이제 words 안에 get을 썼어요. 여기 get method를 써서 이 get method 안에 C의 값이 있으면은 그 C의 값에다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1을 더 더하면 되죠. 매핑 값으로. 그럼 이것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여기 나오는 C를 통해서 나온 매핑 값, 즉 숫자가 되겠죠. 여기 만약에 1이었다면은 1이 나오고요. 1에다가 또 1을 더해서 여기에 매핑 값을 넣으니까 이제 C가 간이라면 이제 2가 되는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렇게 이제 처리를 할 수 있는데 이때 만약에 C가 처음 나타난다면 어떻게 하느냐? 처음 나타난다면 이 값을 이제 0으로 처리를 합니다. 그러면은 처음 나타나면 0을 반환을 하는데 이게다가 1을 더하니까 처음 나타나니까 한 번 출현한 게 되죠.
그래서 각 문자의 출현 횟수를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걸 사용하지 않고 우리가 하는 것과 여기 결과가 같다는 걸 한번 알 수가 있을 건데요. 일단 먼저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결과가 같죠? 결과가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있는 네 줄을 한 줄로 이렇게 바꾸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하게 되면은 이제 dictionary 키가 처음 나왔을 때와 기존에 있을 때 구별하지 않고 이렇게 get을 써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코드를 훨씬 더 간결하게 이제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렇게 get 메소드를 썼어요. 문자의 출현 횟수를 한번 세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